아야야야, 정말. 그, 불필요하게. 나는, 그, 우리 집사람도 막 쓰레기 막 함부로 이런 거 내고 이러면 내한테 욕 이빠이 들어. 다 쓰는 거야. 한번 쓰면 되는 거야.
왜 이렇게 많이 갖고 오셨어요?
어?
왜 이렇게 많이 갖고 오셨어요?
내가 그래 물어봤잖아.
응.
사람들,
세 명 온다고 했잖아요.
아니, 세 명이고 뭐, 또 더 올란가 싶어서.
응.
날씨 쌀쌀하네.
이거를 그러면 좀,
저 빼야 돼. 다 삶으려면 안 되잖아요.
그래갖고, 저 국물에다가 여가 끓여 먹어도 돼.
예. 예. 아, 소머리 곰탕이 되는 거죠.
이거만 해도 고기, 뭐야, 한 그릇 먹는 것보다 더 많은 거야, 이게.
그럼, 이게, 그건 스지요?
그, 서지.
스지. 응. 스지큐.
솔직히.
아, 예. 전문점, 전문점.
그런데 지금 배고프다고 계속 막 꾸물꾸물꾸물 대네.
아니, 나 그래서 조금 일찍 왔다니까.
어. 저쪽.
그러니까요, 시간이.
시간 그걸 안 하고.
응.
자,
마늘까지 다 챙기셨어요? 마늘 있는데요. 꼬치랑.
마늘, 고추장, 씨.
꼬치가 셋이나 되는데요.
아이고, 그 쌀은, 늙은 고추는 별로 없어. 이게 낮아야 되는데, 차라리 냄비를 한 개 가왔으면,
냄비,
그거 너무 안 들어가는데?
어?
형님?
들어가, 들어가.
어떻게 넣어요? 깊어서.
어?
안쪽으로 기울어 불지.
아이.
손가락.
이게 왜 기울어?
가운데 손가락.
어?
아, 가운데가 뚫렸구나.
야. 이제 연륜이 시끄러워.
아, 가운데 아, 초보자.
입 닫아. 아, 이제 어차피 쟤는 지금 안 먹어요.
어?
난 어차피 안 먹어.
<laughs> 고기를 못 먹어.
그러면 더 빼도 되는데, 이게 맛있어.
관심이 없는 거예요, 쟤는. 응. 먹으면 또 다르지. 한번 먹어봐. 한번 잡사만 봐. 뚜껑을 더 들까요?
어? 가만있어.
닫을까요?
이제 요거 해갖고. 됐어, 이제. 이제 그래갖고.
대신 금방 끓어요.
됐어, 이제 이거 다, 이거는 넣어놔고, 국물하고 그건 먹으면 돼.
응.